단 한 척의 원양어선. 그렇게 일궈낸 동원의 오늘. 우리는 결코 안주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묻는다. 참치를 잡는 회사가 2차 전지 사업에 뛰어들고 스마트 항만 사업에 도전하는 일이 가능하냐고. 참치와 미래 사업의 커다란 간극. 바로 그 사이에 혁신의 스토리가 있다. 시작은 참치였다. 우리는 원양어업에서 수산식품으로, 다시 종합식품으로 하나씩 하나씩 업을 키워나갔다. 산업의 동맥인 금융업에도 진출했다. 성장한 몸집만큼 높아진 것은 완벽한 품질에 대한 우리의 기준. 최상의 맛을 내기 위해 최고의 포장재를 개발했고, 신선한 식품을 제공하기 위해 물류 사업도 개척했다. 반드시 필요한 비즈니스의 고리를 찾아내고 하나씩 연결하며 만들어가는 필연적 혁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도전은 곧 체인 이노베이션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를 위한 우리의 끊임없는 혁신은 계속되고 있다. 우리는 이제 육지에서 연어를 양식하는 새로운 기술로 잡는 어업을 넘어 기르는 어업까지 아우르려 한다. 가장 우수한 포장재를 생산하는 정밀한 기술. 우리의 일상이었던 이 능력이 2차 전지 소재라는 새로운 어장으로 우리를 안내한 것처럼 우리의 물류 네트워크도 차별화된 콜드체인 기술, 최첨단 무인 스마트 항만으로 한 단계 진화 중이다. 우리는 친환경 고부가가치 산업의 게임 체인저로 내일을 리드해 나갈 것이다.
우리의 혁신은 우연이 아니라 끈질긴 집념의 결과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는 바로 사람. 서로 다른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 시너지의 힘을 믿으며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라는 긍지로 우리만의 혁신을 완성시켜 나갈 것이다. 늘 그래왔듯 파도처럼 밀려오는 미래를 향해 끝없는 혁신으로 우리는 체인 이노베이터 동원이다.